장면입니다.
가결 당시.
네.
예. 아휴.
후 헌정사상 처음 있는 기괴하고 끔찍하고 집요한 윤석열의 난을 지난 육 개월간 겪어야만 했습니다. 지금도 그 내란 수괴는 맛집을 다니고 영화 보러 다니고 있죠. 이 지긋지긋한 내란을 완전히 끝장내는 건 오로지 투표로만 가능합니다. 같은데 가장 길었던 육 개월 지나고 마침내 마지막 스테이지의 첫 날이에요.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근데 보니까 백칠십팔 일밖에 안 지났더라고요.
그 사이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은 비현실적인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윤석열의 계엄 선포 그 순간부터 이게 뭐야? 네. 비상계엄 선포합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그 순간부터 이어지는 그 장면들 정말 비현실적이었죠.
어후.
어, 군인들 뛰어가고
다큐에서만 보던 일이에요.
국회에 들이닥치고 주진우 저때 죽을 뻔했지.
겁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없어요.
네.
그냥 좀 모자라요.
어후.
저때 시민들하고 보좌관들 없으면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 보좌관들 저 때 정말 고생 많았죠.
네. 그리고 탄핵 소추가 되죠. 열흘, 열흘 만인가?
네. 십이월 십사 일이었습니다.
어, 이 장면도 생생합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아휴.
어.
<laughs> 뜨아.
<laughs> 네, 스튜디오 장면입니다.
가결 당시.
네.
예. 아휴.
지금 돌아보면 몇 주만 지났으면 탄핵 안 됐어요. 네. 기적적으로 탄핵 소추된 거예요.
네.
이때 다 끝난 줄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 매번 다 끝날 줄 알았어요, 매번 단계마다.
그렇지.
<laughs> 네.
계엄 물론 충격적이었지만 민당에서 지속 경고를 했었기 때문에 그 설마 하는 미약한 준비 단계라도 있었거든요. 그 다음부터 벌어진 일들은 뭐 설마도 없어. 우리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어. <laughs> 전혀.
네.
체포영장 떨어졌는데 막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laughs> 국가 공권력 그 개똥으로 알고 마피아 두목처럼 막 관저에서 기어 나올 생각을 않고 막 <laughs> 저때 이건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모습이죠.
막아 막. 배 째고 막. "잘 막으라고." 예 이런 것 같죠?
그러니까 저 미친 작자가 심지어 총 쏘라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총 쏘라고.
맞아요. "총 쏠 수 없냐?"라고 물어봤어.
아, 미쳐도 보통 작자가 아니, 보통 미친 작자가 아니에요. 이 미친 작자를 옹호하느라고 법원에 쳐들어가잖아, 법원에. 와,
인생은 실전입니다.
야,
요즘에 다 선고 나오고 있죠, 이 사람들.
이거는 정말 경악, 경악의 영역이었지.
네.
음, 상상도 못 해봤던 일인데. 아,
저 안에 사람도 있었죠.
저 미친 작전을. 이야,
다 영상 판별해 가지고 이 사람들 다 들어갔습니다.
그 판사를 잡으러 간 거아니에요, 저거.
예.
판사를. 저때 판사 잡혔으면요, 생명을 보지 못했을 거라고 봅니다. 끌려나와서.
맞습니다.
야. 그리고 불을 지르려고 그랬잖아, 불을.
예. 다 잡혀 들어갔습니다.
아, 저건 설마의 영역에도 없었던 경악, 경악의 영역이지.
충격이었어요.
근데 나라를 그 지경에 만든 윤석열이 석방이 돼. 와.
저 가장 공포스러웠어요, 석방됐을 때.
와. 지난 육 개월 동안 계엄보다 더 저 장면에 놀랬다는 사람 많아요.
저 그랬습니다. 왜냐면 저자가 무엇을 할지 계획을 다 듣고 난 상태였기 때문에.
아, 지금 미친 진짜.
저 살짝 어퍼컷 했죠.
아직도 돌아다니고 저때 육성으로 욕 터진 사람들 많아요.
맞아요.
동시에 근데 공포가 엄습했던 장면이에요. 어?
맞습니다.
저자가 나와가지고 이제 무슨 짓을 할까? 이월에 난다던 헌재 판결은 안 나고 삼월 말이 돼도 안 나고 저자는 돌아다니고 사월 십팔일이면 헌재 재판관 두 명 퇴임한다는데 그, 그때 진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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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이 돌아오는 거 아닌가 하는
<laughs> 그쵸. 상상 초월의 영역이다.
진짜 공포가 몰려왔죠. 예. 그래서 민주주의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예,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고 결국 팔 대 영 탄핵 선고됐어요. 그것도 우리 잊을 수 없는 순간이지. 예. 자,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저거 내가 전 세계에서 가장 늦게 알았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정말 얼마를 기다린 <laughs> 탄핵 장면인데, 예.
맞아요.
제가 저 스튜디오 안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늦게 들었습니다. 예. 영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늦게 들었어요.
기억납니다.
그 직전에 고법의 무죄 판결이 있었죠.
네. 저 때도
그러면서 정말 다 끝났다. 그래서 이제, 이제 정말 다 끝났다.
맞아요. '아유 이제 다 이렇게 깨끗하게 그냥 가는구나. 슝슝.'
근데 희한하게 한덕수 헌재 재판관 두 명을 지명하고 어, 왜 저러지?
그랬죠.
그리고 대법원 파기환송이 됐어요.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다.
대법원 파기환송. 와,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야, 와.
네.
대선 전에 이재명 날리겠다고. 와, 돌아버리겠구나, 이건 또. 또다시 모두가 힘과 기를 모아가지고 이심을 대선 이후로 연기했습니다. 예.
맞아요.
이제 다 끝났겠거니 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한덕수가 대선 후보가 돼 있네?
네.
<laughs> 한덕수가? 와.
이기기 위해서라면 김덕수, 홍덕수, 안덕수, 나덕수 그 어떤 덕수라도 되겠습니다.
야. 저 장면도 굉장히 섬찟한 장면이었어요.
맞아요.
어. 우리가 모를 무슨 방법이 있나?
어.
어? 정말 이재명 암살 테러 하려고 하는 건가? 이제 끝이겠지 하면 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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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통수를 맞으니까 지지율 격차가 아무리 커도 조금만 좁혀진다는 뉴스가 나도 불안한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일주일도 이제 안 남았는데 아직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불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 불안을 끝낼 유일한 방법은 투표밖에 없다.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